너무 추워가지고 집에 가면 ABR 하셔야겠다.
맞아.
의사들이 아는 의사들의 용어가 있어.
의사들끼리만 쓰는.
그거를 네가 해봐. 이거 앞에 해봐 이거.
예?
그것까지 알아야 돼.
이거 밑에 거. 이게 이거 실습 시간이야 이게.
이런 거 있잖아. PK 이렇게 질문하는 거지. PK 때 어떠셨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프리킥 아니에요?
아니야.
축구할 때?
아니야.
진짜 그런 말 하면 지민이가 진짜 너 무시한다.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PK가 의대 3, 4학년 실습 시간이네.
연습해봐.
네네.
그때 힘든가 봐.
그러니까 그때 힘들었어요? 뭐 이러면 좋잖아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게 지민 씨. <clears throat> 지민 씨.
네.
아우 제가 듣기로는 PK 때 되게 힘들다. PK 때 잘 지냈어요?
아, PK를 아세요?
아, 제 친구들 의대 친구들 많아가지고. 아, 근데 <laughs> 그게 아니지. 절대 안정을 취해야 할 때가 ABR인데 <laughs> 내가 지금 ABR.
머리가 계속 아픈데 ABR 할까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엄마가 좀 미우새 하신다고 아, 좀 ABR 해야겠어요.
말이 될 때 갖다 붙여야지.
잘 외워요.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이것만 잘하면 정말 결혼 바로 땡길 수가 있어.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내가 봤을 때는
야, 내가 솔직히
그 정도로 대단한 분인가?
근데 경아이 네가 선택을 해. 좋으면 뭔가를 행동을 해줘.
옛날 마음에 들면 물 뭐 안 들면 콜라 뭐 이런 거?
물을 들어.
물을 먹어. 그래야
아, 마셔, 마셔.
좋아요.
원샷?
원샷 하는 모습을 보고.
그럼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그럼 안 먹으면 되지.
그럼 우리가 알게.
아, 마음에 안 들면 형 물 좀 드세요. 내가 줄게.
아, 나를 줘. 내가 먹을게.
그래. 자기가 원샷.
좋아, 좋아.
그러면 이제 우리 작전은 좀 서서히 하는 거야.
어.
엄마야.
와야 될 텐데 눈이 너무 많이 쌓였는데 지금.
오늘 분위기가 와 정말 눈이 어떻게 저렇게 오나?
오.
와 그리고 약간 뒤뚱거리는데 뒤뚱거리지 마. 뒤뚱거리지 마.
오신 것 같은데?
응, 온다.
어? 지금 첫인상이 좋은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저기 모시러 왔습니다.
오! 와.
아, 아주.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예.
네네. 아, 아니, 눈길이 괜찮았어요?
네.
예, 예, 예. 가시죠, 가시죠.
<laughs>
예, 예.
오, 그림 좋아요, 지금.
예쁘다.
예.
네.
웃는 모습도 정말 아름답고.
아니, 인물도 좋으신 아주 미모의 의사.
예, 예. 와.
아니, 오늘 좀 날씨가 좀 안 받쳐줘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그래도.
근데 눈이 오니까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예, 이쁘네요. 예, 이쁜데.
아주 분위기가 좋아요. 엄마야.
오.
너무 예쁘다.
좋아하네, 경환이.
예. 자, 자, 조심, 조심. 엄마. 조심 들어오세요, 조심.
지민아! 왔어!
아, 편안하게, 편안하게 우리 그냥.
예. 지민 씨, 한지민 씨. 예.
아,
예, 예, 예. 아유, 예. 자, 들어오시죠.
야, 여기 이거 털어놨어. 이리 앉아.
인상도 좋아.
맞아, 맞아요.
예. 자.
아, 앉아, 앉아, 편안하게.
<laughs> 편안하게 우리 지금 고기 구워 먹으러
편안하게.
감사합니다.
왔으니까. 고기 구워 먹으러 왔으니까 그냥.
감사합니다.
영수님도 하나. 아, 여기.
아, 감사합니다.
야, 2시간부터 흔들었습니다. 2시간부터 흔들었습니다. 2시간부터.
지민아, 경환이 우리 이제 동생이고 하니까 마중 나가는 거고 이거 뭐 소개팅 이런 거 아니야?
부담 갖지 말고.
진짜.
그냥 얘기하고.
좋아하는 동생, 뭐 이쁜 동생 불러서 우리 밥 한번 먹으려고 이런 게.
맞아.
근데 사람들 보면 부부 동반이라고 할 수도 있어. <laughs> 근데 사람들 보면 부부 동반이라고 할 수도 있어.
잘한다. 오정태 잘한다.
부부 동반이라니.
아니 둘이 너무 이게 사이즈가 너무 잘 맞아.
오.
야.
저는 이제 성함을 들었습니다. 저기 한지민 씨라고.
저도 허경환 씨.
예, 예.
예.
<laughs>
오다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지민 씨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직업도 좀 대충 듣고.
아, 네. 아.
아.
<laughs>
<laughs> 집이 어디예요?
저 용산이에요.
용산.
네.
저 이제 금호동이면은 가깝지 않나요?
가깝죠. 예.
예.
가깝다, 가깝다.
강변북로 타면 그 앞.
그러면 자전거 타고 만나면 되겠네.
네.
<laughs>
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경환 오빠 어때요? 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경환 오빠 어때요?
진짜 그 텔레비에 나오는 것보다 훨씬 잘생기셨어요.
아유, 왜 그러십니까?
<laughs>
오. 아, 눈을 못 마주치네.
키도 크지 않아요? 키도 딱 맞죠? 키도 딱 맞죠?
네, 생각보다 키도 되게 크신.
TV가 그렇게 나온다니까 사람.
생각보다 키도 되게.
그러니까 TV가 그렇게 나온다니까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 TV가.
17년째 작은 역할로 연기하고 있어요.
아, 진짜 연기하기 힘들지 그거는.
저기 저 일 떨어지니까 키 크다는 얘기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일 떨어지니까.
그래.
예.
그게 컨셉인데.
그래. 아니 근데 지민이도 우리 봤을 때 저런 눈빛이 한 번도 없었는데. 저런 눈빛이 한 번도 없었는데.
좋으신가 봐 그래도.
되게 막 프로 같은 느낌이었는데 오늘 되게 막 러블리하네, 그치? 되게 막 러블리하네, 그치?
<laughs> 제가 일부러 핑크색으로. <laughs>
그 학교 다닐 때 PK 때 힘들지 않았나?
예.
PK 때 힘들지 않았나?
예. 왜요?
아, 하지 마.
아니 제 친구가
PK가 뭐야? PK가 뭐야?
학교 다닐 때 학생 실습하는 사람.
그런 거 알아요?
3, 4학년들.
네.
예.
오.
아니 친구 중에
오. 먹혔다.
먹혔다.
의대 친구도 좀 있어가지고 막 계속 PK PK 얘기하더라고.
야, 인간관계가 좋네, 경환이가.
<laughs>
아, PK가 그런 뜻인 거야? 진짜로 의사들이 쓰는 말이야?
아 근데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집에 가면 ABR 하셔야겠다.
맞아.
ABR 하셔야겠다.
네. ABR.
ABR 하셔야겠다.
네. ABR. 아, 네.
왜 혼자 웃어?
아, 몰라요?
혼자 웃어?
아, 안정 좀 취하는 거, 안정.
안정, 예, 베드에서 안정을 취하는 거.
진짜?
예. 그냥 좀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얘기하는 거지. 예.
주변에 많이 있으신가 봐요, 친구들.
친구들이 공부를 잘했어요. 저는 좀 못했고 전혀 못했어요. 예.
야.
아유, 맛있겠다.
이제 간 보세요. 진짜 진짜 약간 잡힌 것 같아.
잠깐만요.
약간 잡힌 것 같아. 자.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 아.
괜찮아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행복해.
맛있어요.
괜찮아요? 얘가 우러나네. 우러나.
아주 분위기가 좋아요.
얘가 우러나네. 우러나. 형수님 한번 드셔보실래요?
맛있어요.
지금 뭐가 좀 약간 100%는 아닌데. 아, 형수님 그냥 떠도 되겠다.
1등 신랑감이네. 1등 신랑감이네.
좀 빨랐다. 좀 빨랐어. 지금 좀 빨랐어.
식도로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삼키기도 전에.
아니야, 이거 진짜 1등 신랑. 그냥 이거 하나만 보고 결혼해도 되겠어.
답정너라고 하세요. 답정녀.
아, 잘 먹겠습니다.
야.
이야. 야, 진짜 근데.
야, 경환이 없었으면 이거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왜요?
먹어보지도 못했겠어.
아니, 나 우리 이런 거 잘 못하거든.
옆에서 잘 도와주신다.
일단은 된장찌개를 좀 나눌게요.
아, 야.
오, 잘
맛있게 생겼다.
아, 된장찌개까지.
1등 신랑감, 1등 신랑감.
와.
와, 역시.
이거 그냥 끓이기 이거 보통 일이 아니거든.
이거 그리고 한두 번 끓여본 솜씨가 아니야.
야.
아, 근데.
오.
아, 근데.
저거 봐, 저거 봐.
쳐다보자.
노룩으로. 노룩으로.
무심하게. 아.
허경환.
여자친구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이 부분이 맛있어.
와.
야, 지민아.
네.
이렇게 된장찌개 잘 끓이는 남자 봤어?
처음 본 것 같아요.
진짜 잘. 우리 아버지가 제일 잘 끓이는.
된장찌개 있으면 밥 그냥 먹잖아요.
그죠.
아, 근데 아까 간을 많이 봐가지고.
아, 물을 아까 사인이잖아요.
그러네.
아, 간을 너무 많이 봤나 보네. 아, 간을 너무 많이 봤나 보네.
오! 와.
오.
마음에 들었다, 야.
야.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죽겠네. 아, 이런 거죠.
아, 이건 제가 입된 거, 입된 거.
물이 맛있죠?
예, 예. 그래서
목말랐구나. 경환아, 바쁘. 아니 그리고 일단은 이게 놀러 왔는데 좀 어색한 것 같아. 호칭부터 빨리 정해. 호칭.
그래.
아니 너무 어색해. 여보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그러니까 그냥 오빠라고 한번. 오빠라고 한번.
오빠라고 하는 거야.
한번 그냥. 오빠, 오빠, 오빠 한번.
오빠 맛있어.
한 번만, 한 번만.
오빠. <laughs> 오빠.
어.
아이고 세상에나.
허경환.
진심이시다. 진짜 진심이다, 형. 와.
오빠 해줘봐요.
오빠.
지민아.
오. 오빠.
지민아.
오.
아유.
엄마야.
아, 뭐야. 아니, 허경환 뭐냐고, 오늘.
와.
장가 가겠다.
자, 삼겹살 좀 먹어볼게요, 삼겹살. 아, 삼겹살 좀 먹어봅시다.
아, 이게 오늘 이 캠핑장 오길 잘했다.
진짜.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이거 추억이 진짜 오래 갈 것 같고.
그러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나는 경환이가 진짜 여자친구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예.
여자친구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너도 이제 이렇게 의사 여자친구가 있으면 와 진짜 건강을 이렇게 챙겨주고 상상만 해도.
아니 근데 뭐 몇 번 우리 뭐 봐야지.
어?
뭐.
이야.
몇 번 더 보겠다라고 지금 본인이 또 의사를 확실하게 밝혔어요. 쓱. 예? 이런 모습 지금까지 본 적 없죠? 한 번도.
내가 떨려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진짜 진짜 진심이에요, 진심.
떨리시나 봐.
어머니도 진심이고.
나는 진짜 진심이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경환이가 남자친구라고 생각해봐. 어? 얼마나 좋아. 지민아, 경환이가 남자친구라고 생각해봐.
상상.
너 병원에 데리고 오면 공짜로 사인회도 해주고.
병원에서 사인해달라.
아니 우리
병원에서 아파 죽겠는데 사인을 왜 해요? 아픈데.
홍보. 아니 우리 장모님도 나 그렇게 결혼 반대하더니 개그맨 이렇게 남친 있으면 그런 거 써먹기 좋아.
아니 뭐 만약에 되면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아니 뭐 만약에 되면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만.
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딱이네, 딱이야.